중규선풍 이 호, 백미과, 그 다음에 중규선풍 삼 호, 서향원, 중규선풍 사 호, 산내, 아쿠아텍 투, 에코스페셜, 이렇게 백, 백, 백 하고, 예. 오늘은 예. 음, 보통은 이제, 예, 이걸 해봤지만은, 예, 랍대구를 넣어봤는데, 예, 라스번, 예. 예, 오늘은 또 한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예, 해커, 육합향, 김원몽. 이게 한 사백 정도, 이백, 사백, 이백, 물, 사백, 아, 삼백 넣을까? 아이, 어차피, 에이, 백만 덜자. 다시 하자. 음. 자, 뭐, 삼백도 부족, 부족할 것 같은데, 예. 이것도 이제 얼마 없는 것 같던데, 뭐 그냥 음, 다섯. 예. 다음에 집어제는 동태저화. 동태저화가 예. 동태저화 사백 넣었어요. 사백. 음, 이 백은 많은 것 같고, 일단 칠십오. 여기는 상유 상유 조금만 넣고, 예. 사향주는 조금만. 이건 집어제로 싸요. 그걸 오늘은 미끼는 첨부 안 하고. 예. 이상 끝. 집어제 다 하겠습니다. 잘 빨았습니다.
来了，
자, 쭉 짤뚝막한 으차 졌어. 살짝 작은 것 같기도 하고. 우짜 라일러 아싸.
오, 좋아.
来了，
그래도
이 찌가 이게 삼십 년 넘은 찌인데
어? 그냥 하산 시키세요. 아, 지금 좋은 찌도 많이 나오는데 그거를 굳이 갖고 <laughs>
버려버려야 되겠어.
예, 그래 안 쓰고 그냥 그냥 있지. 그거를 좋은 찌 많은데 왜 굳이 삼십 년 된 그게 뭐가 어딘가 맛이 가도 갈 텐데 그게 <laughs>
아니, 많이 안 써가지고.
크랙이 좀 가 있고. 저기 몰라 요새 거도 더 그런 거 뭐. 저번에 어떤 찌 보니까는 내가 갖고 있던 찌는 금이 가 있다니까 막 그 옆 표면이 크랙 가듯이.
음, 아, 저기 저 <clears throat> 모래청자 금 가듯이 쫙 가 있어?
예, 예, 에폭시가 가 있더라니까. 하도 안 쓰고 그냥 그대로 놓으니까.
라일러. 아싸.
동한테도 배웠나 봐.
극동한 대표. 그렇지.
동한테 배웠어.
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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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고기가 글로 갔어. 어, 고기가 글로 갔어.
来了。
띄워야 돼. 하나. 아이, 띄워야 돼. 이쪽으로 이렇게. 아, 이게
일로 해, 일로.
일로 와.
이건 점수에 안 들어갑니다. 예.
예. 아, 옆에 막 걸리고 와가지고요. 다 뱉었음? 들어감. 내일 보자. 그러려면 그냥, 음, 오. 아싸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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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하여튼 저 이 고태질이 효과가 있어.
음. 음.
뱉어, 뱉어. <laughs> 뱉어, 뱉어. 이것도 저거 있는 거 같아.
가본 것 같아요. 아닌데? 지나가는 거야? 어이구, 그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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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다리가, 마리가.
내가 이- 여긴 내가 들을게. 내가 아래에 있으면 못 써.
여기 있잖아, 여기.
으자!
아, 그러게.
이제 압사하겠다. 돼지들한테 깔려갖고.
어, 소리도 나고.
퍽퍽거린다, 퍽퍽거려.
향어도 있나?
쳐갖고 한번 푸는 나와. 양 한 마리 있잖아.
누가? 그 향어 소리인데. 꼬꼬꼬. 야. 자, 잘들 가시오. 어.
사진 찍었어?
다 찍었어요.
음. <laughs> 등치가, 어, 등치가 좋아.
<laughs>
붕어살이, 어우, 진짜 등치가 너무 좋아. 아주 그냥 듬직해.
형 그거 안 가져왔네 이거? 아직 안 가져가서 온 거지?
응.
응. 가져가, 두 개만 가져가면 끝난 건가?
응.
也爱那夜莺歌声，更爱那花一般的梦，拥抱着夜来香，我忍着夜来香，夜来香。